이천이십오 년은 을목이 사화를 생해주는 을사년인데요. 푸른 뱀의 해라고도 불립니다. 을목은 마치 바람결에 흔들리는 덩굴 같아요. 유연하고 섬세하고 스스로 자라기보다는 무언가를 의지하며 성장해 나가는 성향을 지니고 있습니다. 사화는 그런 덩굴에 불을 붙이는 듯한 뜨겁고 강한 불의 기운이에요. 불은 열정을 의미하기도 하고 때로는 돌발적인 사건이나 감정의 폭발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또 나무에 피는 꽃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이 두 에너지가 만난 해이기 때문에 감정의 불꽃은 더욱 타오르고 관계의 밀도는 더 짙어지는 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덩굴이 불에 타면 많은 연기와 냄새가 발생하고 불은 금방 꺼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연애에서 기복이 심하고 오해나 감정 충돌이 많아질 수 있는 해이기도 합니다. 요약하자면 올해는 사랑하고 싶고 표현하고 싶고 그만큼 갈등도 잘 생기는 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그럼 갑목일간부터 계수일간까지 이천이십오 년 연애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목일간은 올해 감정 표현이 자연스럽고 인기가 올라가는 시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갑목에게 겁재인 을목과 식신인 사화의 기운이 들어오는 해인데요. 평소에는 묵직하고 당당한 느낌의 갑목이지만 올해는 감정 표현이 자연스러워지고 사람들에게 호감 가는 모습으로 비춰질 수 있는 시기예요. 말 한마디 표정 하나만으로도 상대의 시선을 끌 수 있는 그런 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미 연애를 하고 계신 분들은 감정 표현이 평소보다 더 부드러워지고 데이트의 분위기도 훨씬 좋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겁재의 기운 때문에 내 연인을 탐내는 사람 혹은 나에게 은근히 관심을 보이는 제삼자가 나타날 수도 있어요. 나도 모르게 흔들리게 되는 상황이 생긴다면 오해나 갈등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되겠죠. 이럴수록 더욱 필요한 건 신뢰와 소통입니다. 아직 연애를 하고 있지 않은 분들은 소개팅이나 술자리, 취미나 활동 모임 같은 곳에서 인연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지는 시기입니다. 내가 움직이는 만큼 연애운도 활짝 피어난다고 볼 수 있어요. 자연스럽게 대화하면서 호감을 얻을 수 있으니까 집에만 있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사람들을 만나고 취미생활을 가져보시는 게 좋습니다. 갑목일간이 연애에 있어서 주의할 점은 경쟁자가 생기거나 삼각관계가 형성될 가능성이 있어요. 이미 연인이 있는 사람에게 끌릴 수도 있고 나의 연인을 두고 다른 사람이 접근하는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상황을 명확하게 파악하고 중심을 잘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기가 많아지는 시기인 만큼 유혹도 생기기 쉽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내가 어떤 사람을 원하는지, 어떤 연애 스타일을 원하는지 잘 알고 있어야 관계에서 중심을 잃지 않아요. 너무 많은 선택지에 흔들리지 마시고 진심이 느껴지는 사람한테 집중해보세요. 을목일간은 원래 화초에 꽃이 피는 시기이기 때문에 매력은 최고조로 올라가지만 말 한마디가 운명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을목에게 비견과 상관의 기운이 들어오는 해예요. 을목은 원래 그 자체만으로도 부드럽고 아름다운 화초 같은 기운입니다. 주변을 따뜻하게 만드는 존재인데 올해는 그 매력이 외적으로도 강하게 드러나는 시기입니다. 사람들이 저 사람 누구야? 저 사람 참 매력있다. 이런 말을 자주 하게 되는 흐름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미 연애를 하고 있는 분들은 상대에 대한 소유욕이 강해지고 감정 표현도 훨씬 더 직설적일 수 있기 때문에 갈등이 생기기 쉬운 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 그렇게 말해? 그건 좀 지나치지 않아? 요런 대화가 오갈 수도 있습니다. 이런 오해와 다툼은 말의 표현 방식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아요. 다정한 말투, 부드러운 대화 기술이 꼭 필요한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직 연애를 하고 있지 않은 분들은 이성의 관심을 충분히 받을 수 있는 시기라고 할 수 있어요. 하지만 말이 너무 직설적이고 빠르면 사랑의 감정이 싹트기도 전에 상대가 부담을 느낄 수도 있어요. 썸이 잘 이어지다가도 말 한마디로 흐름이 끊길 수 있기 때문에 속도 조절과 따뜻한 말투, 말의 온도가 중요합니다. 을목일간이 연애에 있어서 주의할 점은 상관의 기운 때문에 말이 너무 직설적이거나 감정이 격해졌을 때 돌발적으로 튀어나오는 말실수로 이어질 수 있어요. 무심코 던진 말이 오해를 낳고 감정의 골을 깊게 만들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진심은 충분히 전해집니다. 중요한 건 어떻게 말하느냐예요. 부드럽게 천천히 상대가 이해할 수 있게 표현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때로는 은유적인 표현이나 따뜻한 관심 표현이 더 깊은 감정을 전달해 줄 수도 있어요. 병화일간은 올해 사랑의 진심이 되는 해가 되고 사랑의 감정이 더욱 깊어지는 해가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병화에게 정인과 비견의 기운이 들어와요. 감정이 더 깊어지고 사랑에 대해 더 진지하게 생각하게 되는 시기라고 할 수 있어요. 평소에 뜨겁고 솔직한 병화의 성향이 한층 더 따뜻하고 성숙한 방향으로 흘러가게 되는 흐름입니다. 이미 연애를 하고 있는 분들은 상대와의 관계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하게 되는 시기예요. 이 사람과 함께 미래를 설계할 수 있을까? 우리 관계가 다음 단계로 넘어가도 될까? 이런 질문이 마음속에 자연스럽게 자리 잡게 됩니다. 혼자 고민하기보다는 함께 대화하면서 속도와 방향을 맞춰보는 게 중요합니다. 아직 연애를 하고 있지 않은 분들은 단순히 외적인 매력보다는 내면적인 교감, 가치관의 일치, 대화의 깊이 등을 중요하게 느끼는 시기라고 할 수 있어요. 소개팅이나 일회성 만남보다는 오래 갈 수 있는 인연에 집중하는 게 좋습니다. 나와 통하는 사람을 찾는다면 진지하고 깊은 사랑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아요. 병화일간이 연애에 있어서 주의할 점은 감정에 몰입하는 힘이 커지는 만큼 상대의 감정을 놓치거나 독단적으로 판단하게 될 수도 있어요. 난 이렇게 진심인데 넌 왜 몰라? 이런 생각이 오히려 상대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으니까 감정의 밸런스를 잘 조절해야 됩니다. 내 감정을 천천히 하지만 꾸준히 표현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너무 앞서가기보다는 상대방의 감정 속도도 함께 배려하는 자세가 필요해요. 감정이 깊어지는 만큼 이해와 존중도 함께 깊어져야 진짜 사랑이 완성됩니다. 정화일간은 올해 감정이 예민해지고 감정 조절이 연애의 핵심이 되는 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정화에게 편인 을목과 겁재 사화의 기운이 들어오는 해입니다. 정화는 촛불처럼 작지만 따뜻하고 주변을 은은하게 밝혀주는 그런 존재예요. 원래는 그런 섬세하고 다정한 성향이 더욱 강해지면서 동시에 감정의 기복도 함께 올라오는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미 연애를 하고 있는 분들은 평소보다 감정이 더 예민해지고 괜히 서운해지는 일들이 많아질 수 있어요. 상대의 작은 말투나 작은 행동도 민감하게 느껴지고 때로는 혼자만 서운해지고 말없이 삐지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감정을 억누르기보다는 부드럽게 표현하는 연습이 중요합니다. 괜한 오해는 말 한마디로 충분히 풀 수 있으니까요. 아직 연애를 하고 있지 않은 분들은 연애에 대한 눈높이는 올라가고 마음은 예민해지면서 쉽게 다가서기 어려운 흐름이 생기게 돼요. 소개팅 자리에서도 상대의 단점이 먼저 눈에 들어올 수 있고요. 조건보다는 감정의 교감, 분위기 따뜻한 인상을 가진 사람에게 마음을 열어보는 게 좋습니다. 정화일간이 연애에 있어서 주의할 점은 편인의 기운 때문에 집착이나 오해를 유발할 수 있고 겁재는 충동적인 감정 표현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내가 예민한 건지 상대방의 행동이 진짜 문제가 있는 건지 차분히 생각해보는 여유가 필요합니다. 감정이 솟구칠 때는 바로 말을 내뱉기보다는 한 템포 쉰다는 의미에서 잠시 머릿속에 쉼표를 떠올려 보세요. 오해가 생기기 쉬운 시기니까 의도하지 않은 감정 표현은 한 번 더 생각하고 말을 하는 게 관계를 지키는 비결이 될 수 있어요. 무토일간은 올해 진지한 연애, 결혼을 고민할 만큼 안정적인 관계가 들어오는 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무토에게 정관을목과 편인사화의 기운이 들어오는 해입니다. 무토는 흙이나 땅처럼 묵직하고 책임감이 강한 성향이에요. 올해는 그 신중함 속에 감정의 깊이가 더해지면서 연애에서도 진지함이 부각되는 흐름입니다. 이미 연애를 하고 있는 분들은 상대와의 관계를 현실적으로 바라보게 되고 결혼이나 동거 같은 미래 계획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하게 될 수 있어요. 혼자 고민하지 말고 대화로 방향을 맞춰가는 게 중요합니다. 상대의 생각도 함께 나눌 수 있어야 앞으로의 방향이 더 분명해져요. 아직 연애를 하고 있지 않는 분들은 편안함, 신뢰, 안정감을 주는 사람에게 마음이 열리는 시기예요. 자극적인 일회성 인연보다는 천천히 알아가면서 진심을 느낄 수 있는 관계를 원하게 돼요. 소개팅이나 지인 소개를 통해서 좋은 인연이 들어올 가능성도 높은 해입니다. 무토일간이 연애에 있어서 주의할 점은 편인의 영향으로 생각은 깊어지지만 표현은 줄어들 수 있어요. 진심이 있어도 행동으로 보여주지 않으면 상대는 마음을 알기 어렵습니다. 너무 현실적인 기준만 들이대지 말고 감정적인 교감에도 신경 써보세요. 진심이 담긴 따뜻한 말 한마디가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기토일간은 올해 운명처럼 끌리는 인연이 나타납니다. 하지만 감정에 휘둘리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기토에게 편인인 을목과 정인에 해당하는 사화의 기운이 들어오는 해입니다. 기토는 부드럽고 포용력이 있는 흙의 기운을 지닌 일간인데요. 올해는 감정적으로 끌리는 상대가 나타나거나 이상형 같은 사람과의 만남이 생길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미 연애를 하고 있는 분들은 감정에 몰입하는 경향이 강해지기 때문에 상대에게 지나치게 집중하거나 왜 나를 이렇게 대하지? 요런 생각에 자꾸 상대의 마음을 확인하고 싶어질 수 있어요. 사랑받고 싶은 마음은 누구에게나 있지만 그 감정이 상대에게 부담이 되지 않도록 조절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아직 연애를 하고 있지 않는 분들은 말이 잘 통하고 가치관이 맞는 사람에게 강하게 끌릴 수 있습니다. 특히 서로 대화가 잘 되면 아, 이 사람이야, 이런 직감이 올 수 있는 흐름이에요. 다만 감정이 너무 앞서가면 관계가 깊어지기 전에 금방 식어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속도 조절이 필요합니다. 기토일간이 연애에 있어서 주의할 점은 감정에만 의존하다 보면 상대의 진짜 마음을 놓칠 수도 있어요. 좋으면 그만이지, 이런 식의 접근 방식은 올해의 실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감정은 감정대로, 이성은 이성대로, 감정과 이성의 균형을 맞추려고 노력해보세요. 현실을 놓치지 않되 설렘도 놓치지 않는 것이 올해 기토일간의 연애 성공 포인트입니다. 경금일간은 올해 성숙하고 현실적인 관계, 책임감 있는 연애로 이어질 수 있는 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경금에게 정재와 편관의 기운이 들어오는데, 경금은 원래 단단하고 신중한 성향을 가진 금의 기운이에요. 올해는 사랑의 감정도 책임감이 더해지면서 안정적인 관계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미 연애를 하고 있는 분들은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현실적인 문제를 함께 고민하게 되는 시기입니다. 결혼, 동거처럼 함께 살 공간이나 직장 문제 같은 현실적인 주제가 자연스럽게 대화에 오를 수 있어요. 관계가 단단해지는 해인 만큼 소소한 감정 싸움보다는 미래를 함께 설계해보는 시도로 분위기를 바꾸는 것이 좋습니다. 아직 연애를 하고 있지 않는 분들은 진지한 만남을 원하는 사람이 자연스럽게 다가올 수 있어요. 소개팅이나 지인과의 술자리, 식사자리 같은, 아니면 직장 같은 현실적인 관계 안에서 인연이 들어올 수 있는 시기입니다. 성숙하고 든든한 사람 혹은 경제적 마인드가 잘 맞는 사람과 인연이 이어질 가능성이 커요. 경금일간이 연애에 있어서 주의할 점은 너무 계산적으로 관계를 따지거나 감정을 너무 무겁게 접근을 하면 상대가 부담스러워할 수도 있어요. 현실적인 기준도 중요하지만 감정 표현은 그보다 더 중요할 수 있다는 걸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지금은 책임감 있는 사랑이 키워드인 시기예요. 무겁게만 느끼지 마시고 진심을 담은 따뜻한 대화로 상대의 마음을 열어보세요. 진지한 관계일수록 그 안에 사랑의 감정 표현도 꼭 필요한 시기입니다. 신금일간은 원래 인기가 올라가고 주목받는 시기이지만 진정성 있는 선택이 필요해요. 이천이십오 년은 신금에게 편재와 정관의 기운이 들어오는 해입니다. 신금은 원래 정교하고 세련된 이미지를 지닌 일간이에요. 원래는 화려한 매력과 함께 인기를 한껏 누릴 수 있는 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미 연애를 하고 있는 분들은 외부에서 나에게 관심을 보이는 사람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연애 중이라 하더라도 새로운 이성이 다가오거나 나도 모르게 흔들릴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현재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면 관계 안에서의 신뢰와 소통을 강화할 필요가 있어요. 아직 연애를 하고 있지 않은 분들은 소개팅, 술자리, 친구의 친구 같은 다양한 경로로 만남이 활발하게 생길 수 있는 시기입니다. 나도 나지만 상대방이 나에게 쉽게 다가오는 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선택의 기준을 확실히 세우는 게 중요해요. 신금일간이 연애에 있어서 주의할 점은 감정이 쉽게 타올랐다가 쉽게 식을 수도 있습니다. 처음엔 진짜 좋았는데 지금은 별론 것 같아, 이런 말을 듣지 않도록 연애를 너무 가볍게 생각하기보다는 연애의 깊이를 더 신중하게 조절해보는 게 좋습니다. 사람이 많이 다가오는 시기일수록 진짜 나와 맞는 사람을 구분할 줄 아는 안목이 필요합니다. 인기에 휘둘리기보다는 나에게 맞는 관계를 잘 골라내는 시기가 되시길 바랍니다. 임수일간은 원래 가볍고 즐거운 연애가 잘 맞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진지함은 놓쳐선 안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임수에게 상관과 편재의 기운이 들어오는 해인데요. 임수는 원래 자유롭고 흐르는 물처럼 유연한 성향이에요. 올해는 말재주와 매력이 크게 올라가면서 다양한 인연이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이미 연애를 하고 있는 분들은 연인과 함께 즐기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감정의 깊이도 자연스럽게 생겨나는 시기라고 할 수 있어요. 하지만 너무 본인 중심으로 상황을 흐르게 하면 상대가 피로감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감정의 균형을 맞추는 연습도 필요합니다. 아직 연애를 하고 있지 않는 분들은 연애가 너무 무겁기보다는 즐겁고 편한 관계를 원하는 시기예요. 여행, 모임, 행사, 동호회처럼 자유로운 활동에서 자연스럽게 호감이 생기고 그게 썸으로 이어갈 가능성이 커요. 다만 그 흐름을 너무 가볍게만 흘려버리면 주변에서 잡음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너무 가볍게 상황을 흘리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임수일간이 연애에 있어서 주의할 점은 처음에는 가볍고 유쾌한 관계지만 감정이 깊어지지 않으면 오래가지 못할 수 있어요. 상대는 진지한 의도를 가지고 다가올 수 있으니까 말과 행동의 일관성을 보이는 게 중요합니다. 자유로운 분위기를 즐기되 상대의 마음을 존중하는 자세도 함께 보여주세요. 즐거움과 진심이 공존할 때 진짜 연애의 의미가 생기는 해라고 할 수 있어요. 계수일간은 원래 따뜻하고 현실적인 사랑, 신뢰가 연애의 중심이 되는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계수에게 식신과 정재의 기운이 들어오는 해예요. 계수는 부드럽고 섬세한 감정을 가진 물의 기운이에요. 올해는 그 다정함이 더욱 빛을 발하면서 안정적인 연애로 이어지기 좋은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미 연애를 하고 있는 분들은 두 사람의 사이에 신뢰가 깊어지고 자연스럽게 미래에 대한 계획도 세워보게 되는 시기입니다. 계수가 가진 섬세함이 상대에게 따뜻하게 전달될 수도 있지만 너무 상대만 배려하다 보면 내 감정은 묻혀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지 않으려면 적극적이고 균형 있는 자기 표현이 중요합니다. 아직 연애를 하고 있지 않는 분들은 소개팅이나 지인을 통한 만남에서 좋은 인연이 들어올 수도 있어요. 다정하고 실속 있는 이미지를 잘 보여줄 수 있는 시기니까 조심스러움 속에서도 용기 있는 표현이 연애를 시작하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계수일간이 올해 연애에 있어서 주의할 점은 지나치게 조심스럽고 현실적인 이야기만 하게 되면 상대가 지루해하거나 설레임이 조금 줄어들 수 있습니다. 내 감정을 숨기지 말고 따뜻한 말과 행동으로 상대에게 내 마음을 적극적으로 전해보세요. 올해는 감성과 현실이 조화를 이루는 흐름이기 때문에 감정을 표현하고 그 표현 속에서 상대와의 연결고리를 만들어 보세요. 그럼 안정적이고 깊이 있는 사랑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감정이 뜨겁고 표현이 많아지는 해가 됩니다. 하지만 그만큼 감정의 충돌과 오해도 생기기 쉬운 해이기도 합니다. 내가 어떤 흐름에 있는지 알고 상대를 바라보는 시선을 조금만 따뜻하게 바꾼다면 올해는 사랑이 더욱 단단해지고 더 진심을 느낄 수 있는 해가 될 거예요. 운은 흐르지만 감정은 남습니다. 올해 여러분의 사랑이 가장 따뜻하고 진심으로 기억되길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여러분의 연애에 대한 생각이나 사주에 대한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댓글은 다음 컨텐츠를 더 좋은 방향으로 이끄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